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만들어 두었던 건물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저기요. 여기 사이키 아지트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사이키들이 모입니다. 여기 앉아서 얘기하는 거죠. 그쵸? 여기 상자를 열고 초능력을 공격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에 없고 저기 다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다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보여요? 네. 일단 여기입니다. 일단 저들이 코드네임 01 살고 있던 집인데, 아니 이 방인데 <laughs> 여기 침대랑 그리고 산장 계단이랑, 아니 뭐 의자나 뭐 책상이나 뭐 캐피 뭐 책이 다 있어요. 그리고 뭐 상자들 다 있고, 아 맞다. 그리고 코드네임 01 이 방 다 있어요. 자, 여기 코드네임 01 도티의 방인데 여기 들어가면
와,
침대가 있고,
침대가 공중에 떠 있네.
여기 공중부양입니다. 그리고 화분도 책상도 있고 상자도 있고,
<laughs> 이거 뭐야?
그림이도 있고.
이게 무슨 그림인데?
이거 태권도 그림이 있고, 여기 서있던 그림이야.
아, 태권도 그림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자, 여기.
와. 자, 다른 건 보러 가자.
그리고 책상입니다. 의자도 있고.
건물이 상당히 넓네.
자,
이 건물은 무슨 건물이야?
이건 코드네임 뭐 03 이 방인데?
코드네임 03방인데 문이 따로 없네? 입구가 따로 없네?
카페 방.
벽을 부수고 들어가야 돼?
<laughs> 상계 훈련장인데 여기 들어가면 그림자도 있고, 그리고 해타 카페가 있어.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먹는 거지, 쿠키를. 그리고 앉아서 얘기하는 거야.
와.
짜라라.
<clears throat>
여기 잠깐, 방금 전에 거기도 그림 또 태권도 하는 그림이 있네? 이 건물에도?
이건 슬렌더맨 그림이고 서있는 남자 그림이에요.
아,
아, 맞다. 그리고 태권도 그 손가락 이 그림입니다.
이거 뭐야? 태권도하고 손가락하고 싸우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laughs> 와, 이거 여기는 어디야?
여기 코드네임 03 갑별의 방인데 여기 철천도 있고 이 레이도 있고 상자도 있고 다 아이템 의자랑 책상 꽃도 있고 책이랑 책상 의자 책이랑 그리고 하늘 보는 그림 그리고 침대까지.
집 테레비 아니야?
어.
벽걸이 테레비 같노?
<laughs>
야, 이 정민 혼자 다 만드는 거야?
내가 다 만들었지. 후후.
야, 밖에 나와봐 또. 다 소개시켜줘.
다 속이,
친구들도 보게. 벽 뚫고 나가야 돼?
<laughs>
문 하나 달아라, 웬만하면. <laughs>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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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여기는 문이 있네.
여기는 코드네임 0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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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연의 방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코드네임 공사야, 여기는?
수연의 방이고, 여기 의자도 있고, 여기 미미랑 야옹이,
고양이 있네.
생연어도 있어요. 그리고 상자를 열면 아이템도 있고, 의자랑 책상, 그리고 물건들, 이 책이랑, 그리고, 얘 쳐다보는 그림,
쳐다보는 그림? 그림 한번 자세히 보여줘.
그리고 꽃이랑 침대도 있어요.
그림 한번 다시 자세히 보여주면 안 돼?
여기요.
이 무슨 그림이야?
꽃을 그림에 나온 건가?
그런가?
자,
이 건물은 뭐야? 2층짜리 집. 보라색. 문이 없고 벽을 항상 부수고 들어가야 돼?
벽 부수고 들어가야 돼.
여기는 코드네임 몇 호인데?
코드네임 05 코아의 방입니다.
아, 코아의 방이야?
보시죠. <gasps>
야, 여기는 억수로 집이 난해하다.
여기는 컴퓨터도 있고, 여기 꽃이랑 책상도 있고, 그리고 책이랑 상자, 여기도 상자, 그리고 침대, 의자랑 책상, 그리고 가만히 서 있는 남자 그림.
응. 정말 천천히 좀 움직여라. 너무 빨리 움직이니까 이거 건물 전체를 다 제대로 못 보겠다.
여기
이 그림 또 있네.
여기 또 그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다리도 있어요. 그리고 울타리도 있고, 여기서 점프하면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점프,
캐릭터 나오게. F5번.
여기서 점프하고 두 번 점프, 그리고 계단을 올라갑니다.
캐릭터 나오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발권소 다 있어요. <laughs> 여기 다 벽 부수고 들어가고,
캐릭터 보이게. 캐릭터 보이게. 응.
여기,
캐릭터 보이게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여기 다 있어요. 아이고.
이제 소개 다 했어? 여기 이제 마지막 방이야?
마지막 방, 코드네임 공유 처우의 방입니다.
아까 어떤 방 아니야? 다른 방인가?
이거 트럼프 카드인데 하트 카드랑
천천히 천천히.
하트 카드랑,
소개시켜주면서 해야지. 니 혼자 하면 되나?
그리고
뭘 꼽은 거야? 어, 뒤에 저 해골 그림 있네?
여기 해골 그림이랑 그리고 위더 그림도 있어.
저 뒤에 그림 네가 다 만든 거야? 와, 잘 만들었다.
아, 맞다. 그리고 여기. 아이고, 뭐야. 왜.
<laughs>
<laughs> 여기 꽃이 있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creeper 그림.
크리퍼 그림 어디 있는데?
여기.
아, 맞네. 크리퍼 그림 있네. 녹색.
투시를 능력에서 사용합니다. 됐죠?
천천히 움직여. 다른 사람들도 니를 보지.
저,
자, 정민아.
어?
자, 캐릭터 없애가지고 한 바퀴 빙 돌아봐. 위에 올라가서 높이.
뭐,
아니, 높이 올라가서 그 건물.
건물?
어, 그래. 건물 몇 채고?
이게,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이거 속에 몇 개인가?
이 6개 방, 그 방이 몇 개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의 방입니다.
이 방 이름이 뭐야?
코드네임을 살고 있던 방.
코드네임이 살고 있었던 방이야?
됐죠?
스톱.
스톱.
자, 여기까지만 하자.
좋아.
자, 됐다.
다른 만들어 두었던 건물들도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하고 영상 마칠게요. 수고하세요. 안녕.